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체인소맨에 드래곤볼 주인공 손오공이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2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오공이 체인소맨 세계관에 들어가 공안 데빌헌터가 되고 영혼의 악마를 소멸시켜버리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긴 데 소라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콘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영혼의 악마를 단번에 퇴치해버렸다는 신입 공안 데빌헌터가 나왔다는 것과 더불어 오랜만에 회식이나 할 겸 모두 술자리에 부르게 되었는데, 오공은 그저 맛있는 음식을 잔뜩 먹을 수 있다는 것에 기뻐하며 계속해서 안주를 우걱우걱 먹어치우고 있었죠. 파워 역시 그에 질세라 고기만 먹어댔고 야채는 허이 하며 던져버렸는데, 파워가 던진 야채들은 전부 오공이 순식간에 자신의 입으로 받아먹었습니다. 아키는 그 모습을 보며 히메노 선배, 오늘 회식값이 장난 아니게 나오겠는데요? 라고 했고, 히메노는 식은땀을 흘리며 하하, 마키마씨를 불러놓길 잘했다. 마키마씨가 계산을 해주시겠지? 라고 했죠. 아키는 마키마씨는 무슨 죄예요? 라며 히메노를 째려봤고, 히메노는 뭐 그래도 남자들은 마키마씨가 온다 하면 좋아할 테니 뭐 라고 얼버무렸습니다. 그렇게 마키마는 회식 자리에 오게 되었고, 왁자지껄한 분위기 속에서 음식을 무식하게 처먹고 있는 오공을 보게 되었죠. 마키마는 오공에게 이번에 새로 들어왔다던 그분이죠. 당신은 어떤 악마랑 계약을 하셨나요? 라고 물었고, 오공은 악마랑 계약? 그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물었습니다. 마키마는 공안의 데블헌터들은 강한 악마들을 사냥하기 위해 악마와 계약을 한다며 당신도 더 큰 힘을 얻고 싶다면 공안에서 소유하고 있는 악마와 계약을 맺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오공은 오, 재밌겠는걸? 이라고 승낙을 했고, 그 다음날 오공은 선배인 아키와 함께 공안 지하실에 있는 악마의 방으로 가게 되었죠. 오공은 아키에게 선배도 악마랑 계약을 한 거냐고 물었고, 아키는 자신은 두 마리의 악마와 계약을 했다고 했습니다. 오공은 오, 그럼 선배는 엄청나게 강하겠구나. 나중에 한번 붙어보고 싶군요. 라고 말했고, 아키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세요 오공씨. 저흰 동료라고요. 동료끼리 싸우면 안 되죠. 라며 갑자기 존댓말을 했죠. 오공은 슥 둘러보더니 공안은 악마를 죽이는 집단이면서 악마들과 꽤나 친한 모양이네. 이렇게 악마들이 많이 있다니 라며 의아했고, 아키는 총의 악마라는 녀석을 잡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들의 힘을 빌리는 거라고 했습니다.
오공은 어떤 악마랑 계약할까 악마들을 하나하나 만나보기 시작했는데 결국 그 어떤 악마와도 계약을 맺지 못했고 악마들이 계약 조건을 너무 어려운 것들로 요구했냐고 물었죠. 오공은 천진난만한 얼굴로 아니, 악마들이 죄다 약골뿐이어서 굳이 걔네들의 힘을 빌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라고 했습니다. 아키는 그러느냐고 당황했고 뭐 지금도 악마들을 죽일 힘이 있으면 굳이 계약을 할 필요 없겠다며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했죠. 오공은 그렇게 덴지와 파워, 히메노가 있는 가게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신나게 먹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남자가 갑자기 맛있게 먹고 있는 이들에게 음식에 대해 시비를 걸기 시작했고 마치 자신이 미식가라도 된 듯 개똥 철학을 읊게 되었죠. 오공은 해? 맛있기만 하고만 뭐 라며 무시하려고 했는데 그 남자는 야쿠자였던 자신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총을 꺼내 덴지를 향해 쐈습니다. 그러자 덴지 옆에 있던 오공은 뭐야 쟤 이러면서 날아오는 총알을 손등으로 툭 받아쳤고 그 총알은 그대로 반사되어 그 남자의 머리통에 맞고 그 남자는 즉사해버렸죠. 히메노는 이 남자 어떻게 총을 들고 있는 거지? 지금 총은 일반인이 가질 수 없는 물건인데? 라고 당황했고 멀리에서부터 총소리가 나는 게 들렸습니다. 아키는 설마 다른 데블헌터들도 습격을 받은 건가? 라며 놀랐고 오공은 아? 코베니짱! 이라며 코베니를 향해 곧바로 뛰어나갔죠. 오공은 코베니의 길을 찾아 순식간에 그쪽으로 갔는데 이미 코베니 옆에는 공안 헌터인 아라이가 총에 맞아 죽어 있었고 코베니는 총을 쏜 암살자에게 순식간에 다가가 목을 꺾어버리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오공은 휴, 역시 코베니가 저런 것에 당할 리가 없지 라며 한시름 놓았죠. 코베니는 오공을 보자 긴장감이 풀렸는지 눈물을 쏟아냈고 저를 감싸려다가 아라이씨가 총에 맞아 죽게 되었다고 자신의 탓이라고 자책했습니다. 그러자 오공은 천진난만하게 괜찮아, 드래곤볼로 살려내면 돼 라고 했고 코베니는 네? 그게 뭐예요? 라고 당황했죠. 그런데 그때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낀 오공은 다시 덴지 일행이 있는 곳으로 날아갔고 그곳에서는 방금 자신이 죽인 남자가 사무라이 소드로 변해 있었고 그 옆에는 뱀의 악마를 사용하는 사와타리 아카네가 있었습니다. 사무라이 소드는 압도적인 속도의 검술로 덴지와 아키를 발라버렸고 히메노의 유령은 아카네가 뱀의 악마를 소환해 전부 삼켜버렸기에 파워는 도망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아키는 자신의 대목칼을 빼어 결국 저주의 악마 능력을 쓸 수밖에 없는 건가 싶었지만 갑자기 오공이 하늘에서 툭 사무라이 소드의 앞에 내려왔고 오, 너는 방금 분명히 죽은 걸 확인했는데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살아난 거지? 라고 물었습니다. 사무라이 소드는 너희 자식 잘 만났다 아까 전에는 어떤 수를 썼는지 몰라도 네 녀석 때문에 쉽게 갈 수 있는 싸움을 이렇게 끌게 되었다 라고 하며 거합 자세를 취한 뒤 엄청난 스피드로 오공을 스쳐 지나갔고 오공의 도복이 베어졌죠. 사무라이 소드는 네 녀석은 네 녀석이 베인 줄도 모르고 죽는 거다. 이게 압도적인 스피드의 차이지 라고 했습니다. 그의 오공이 갑자기 순간이동급의 스피드로 사무라이 소드의 앞에 나타났고 사무라이 소드는 분명 방금 베어버렸는데 어째서 멀쩡한 거지? 라고 했죠. 오공은 아, 그냥 안 아프던데? 그리고 네 칼을 못 피한 게 아니었어. 그냥 안 피해도 상관없겠다 생각이 돼서 안 피한 거지 라고 했습니다. 사무라이 소드는 그의 허세 부리지 마라 라고 하며 오공의 목을 향해 칼을 휘둘렀는데 오공은 한 손가락으로 그 칼을 막았고 사무라이 소드가 다른 쪽의 칼을 다시 휘두르자 오공은 손가락을 튕겨 그 칼을 부셔버렸죠. 그때 아카네가 뱀의 악마를 소환해 오공을 향해 보냈고 뱀의 악마는 커다란 이빨로 오공을 그대로 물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오공은 뭐야 답답하잖아 라고 하며 그 뱀의 악마의 입을 힘으로 열어버렸고 주먹으로 뚝배기를 갈겨버리자 뱀의 악마는 그대로 머리가 날아가 버렸죠. 아카네는 그의 이거 꿈이지? 라는 표정으로 멍을 때렸고 그때 히메노가 유령의 악마의 손으로 아카네를 붙잡아 제압하게 되었습니다. 사무라이 소드는 젠장, 네 녀석은 도대체 뭐냐? 라고 하며 발악을 했는데 오공은 나는 손오공이라고 해 라고 한 뒤 가볍게 가볍게 주먹으로 사무라이 소드의 복부를 쳤고 그대로 사무라이 소드는 복부 쪽이 날아가 버리며 쓰러지게 되었죠. 그렇게 그들은 공안에 의해 회수되게 되었고 이번에도 한 건의 오공은 오히려 조금 따분해 보이는 표정으로 더 강한 악마들 없나? 총의 악마란 녀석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오공은 코베니와 순찰 임무를 하러 갔다가 한 의문의 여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녀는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당신들 공안의 데블 헌터냐고 자신은 예전에 공안의 헌터 중 덴지라는 사람에게 도움을 받았는데 꼭 그를 다시 만나서 인사를 하고 싶다고 했죠. 오공은 그의 아, 덴지라면 지금 가부키초를 순찰하고 있을 거야 라고 말해줬고 그녀는 감사하다며 인사를 하고 그쪽으로 갔습니다. 코베니는 오공에게 그런 정보를 쉽게 알려줘 버려도 되는 걸까요? 방금 그 여자는 뭔가 느낌이 무섭던데요 라고 했죠. 오공은 아, 걱정마. 저 여자는 약하니까 나 이번에 공안에서 보너스 받았는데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갈까? 라고 했고 코베니는 지금 근무 시간인데 사주시는 거라면 좋아요 라며 여유롭게 음식점으로 들어갔습니다. 방금 전 오공에게 덴지의 위치를 물어본 여자는 바로 폭탄의 악마의 심장을 가지고 있던 레제, 소련에서 온 훈련된 암살자로 덴지의 심장을 노리고 있었죠. 레제는 덴지에게 접근해 그를 유혹했고 덴지는 레제에게 홀랑반해 그녀와 밤에 학교에서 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습 키스와 동시에 기습 공격을 당하게 되었고 덴지는 레제에게 심장을 뺏길 위기가 되었죠.
하지만 숨어있던 상어의 마인인 빔이 덴지를 데리고 탈출했는데 레제는 단번에 빔을 폭탄으로 조져버렸고 빔은 거의 상어 통구이가 되어 쓰러졌지만 덴지만큼은 뺏길 수 없다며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스피드만큼은 빨랐던 빔이라 덴지를 아키에게 데려가게 되었고 아키는 덴지를 공안의 본부로 옮기게 되었죠. 그의 레제는 인간의 모습으로 변신해 공안의 앞에 와서 괴한에게 쫓기고 있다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공안 데블헌터들은 웃으면서 쫓기고 있다고 하면 통하겠느냐고 레제를 경계했습니다. 그의 레제는 어쩔 수 없이 그럼 몰살 엔딩이라며 자신의 수하로 있던 태풍의 악마와 함께 공안을 공격했죠. 공안의 헌터들은 여우의 악마를 소환해 공격해봤지만 레제의 폭탄과 엄청난 신체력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었고 태풍의 악마가 폭풍을 불러내 그 일대를 봉쇄해버렸습니다. 그렇게 공중에서 태풍의 악마가 비열하게 웃으며 데블헌터 자식들 그 안에 갇혀서 레제님에게 전부 폭사당해버려라 라고 했는데 갑자기 옆에서 인기척이나 옆을 보니 오공이 떡하니 공중에 떠서 지켜보고 있었죠. 아까 전 오공은 이 나라에는 별로 강한 악마들이 없는 것 같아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 가까운 중국이란 나라에 날아가 코로나의 악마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의 악마는 전세계 사람들에게 자신의 바이러스를 퍼뜨려 힘을 키웠는데 오공을 만나자 곧바로 바이러스를 주입했고 자신의 옆에 다가오기만 해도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를 흡입해 그대로 사망하게 된다며 사악하게 웃었죠. 오공은 목이 간질간질해지더니 재채기를 한번 하게 되었는데 그 재채기의 풍압에 코로나의 악마는 날아가 건물과 함께 무너졌습니다. 코로나의 악마는 저 녀석 뭐한 녀석이냐며 얼른 바이러스로 죽길 기다렸는데 오공은 계속해서 재채기를 해댔고 코로나의 악마는 오공의 재채기에 계속 맞자 몸 군데군데가 소멸돼버린 정도가 되었죠. 오공은 아 자꾸 재채기가 푸에치 하며 코로나의 악마를 의도치 않게 공격했고 코로나의 악마는 그대로 그 힘에 눌려 온몸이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오공은 뭐야 싸우지도 않았는데 라며 아쉬워했는데 그때 코베니에게 엄청난 악마들에게 공격을 받고 있다며 연락이 왔죠. 그의 오공은 다시 일본으로 날아갔고 곧바로 태풍의 악마에게 도착을 한 거였습니다. 오공은 아직 바이러스가 몸에 남아있었는지 코가 계속 간질간질했고 태풍의 악마를 향해 재채기를 크게 했는데 그 재채기 풍압은 태풍의 악마가 지금껏 이끌어냈던 그 어떤 강풍보다도 훨씬 강했으며 그 풍압을 정통으로 맞게 된 태풍의 악마는 그대로 몸이 뚫려 사망하고 말았죠. 오공은 코를 훌쩍이며 아 드디어 시원하게 뱉어냈네. 어? 아까 그 악마는 어디 있지? 라며 머리를 긁적이다가 저 멀리에서 레제가 공안의 데빌헌터들을 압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공은 이미 많은 숫자의 인간들이 죽었고 그 장본인이 다름 아닌 자신이 약하다고 생각해 덴지의 위치를 알려줬던 그 여자라는 것을 알고 하하 이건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건가? 괜찮아, 죽은 인간들은 드래곤볼로 살려내면 돼 라고 하며 이 시나리오 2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오공의 먼치키적인 모습을 조금 유머러스하게 풀어봤는데 사실 오공의 입장에서는 이곳에서 만난 빌런들은 전혀 자신을 긴장하게 만들 정도는 아니었기에 좀 더 여유로운 느낌으로 상대를 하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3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